하시겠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이제 다 나와도 되는데 그래도 아직도 다들 안 나오셔서 나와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숫자가 많지 않는 교회들은 다 나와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만도 아니고 이제는 우리 좀 담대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무릅쓰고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걸 다 갚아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게 명절이 다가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려고 하는 그런 무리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마귀요, 사탄이요, 귀신이다. 또 옛 영이다. 뭐 이런 말 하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뭐라고 그래요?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에 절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래서 절하고 우상을 만들고 절하는 자는 아비로부터 자녀들에게 3, 4대까지 이렇게 벌을 내리고 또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고 난 후에 뭘 하냐면 십계명을 말씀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걸 전체적으로 말로 보면 그 십계명이 10가지지만 10가지 중에 4가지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하나님의 신을, 하나님의 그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죠. 예. 그러고서 뭐라 그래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하죠. 예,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그래요? 예, 부모를 공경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죄를 떠나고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예, 그런데 이 말씀이 한 가지로만 말한다고 하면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죠? 예. 그리고 우상을 만들고 오늘 본문에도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이게 하나님께 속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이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 십계명에 대해서 이것을 아주 아주 줄였어요. 줄여가지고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에 보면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거 두 마디로 딱 줄였어요. 이게 이제 십계명의 10가지를 두 마디로 줄여가지고 사랑으로 하라고 말이에요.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바로 십계명 다 지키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십계명을 지키는 것 같이 우리가 새로운 계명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솜씨와 그분의 능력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19편 1절에 보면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아니하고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저버리고 짐승과 같이 짐승을 섬기는 것 같이 하나님 그렇게 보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가치를 보잘것없는 우리 인간과 짐승과 같이 그렇게 생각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상을 만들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조물을 숭배하고 생명도 없는 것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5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권사님 기도하실 때 보면 이 기도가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요. 오늘 말씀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 왜 그랬을까요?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예배하고 성령의 은혜를 따라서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특히 우리 주위에 보면은 이제 명절이 되면 이제 명절 때문에 그러기도 하지만 모든 그 우리 민족성을 보면 이 뭔가를 이렇게 의지하는 그런 그 신앙이 있어요. 그 신앙이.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뭐죠? 점쟁이, 무당, 또는 역술가 뭐 이런 걸 이제 숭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떻게 이사하려고 그러면은 손을 본다고 그래요. 손 없는 날. <laughs> 그런 거 없죠? 근데 하물며 뭐까지 있냐? 못, 집에다 못 하나 박는 것까지도 손이 있는 날인지 없는 날인지 그걸 보고 박았어요. 예, 그래서 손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손이 없는데 어떻게 못을 박아요? 발로 박나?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런 게 우리 인간의 어리석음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까지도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까지도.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 교회가 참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한때는 정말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부흥을 이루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죠. 사실 우리나라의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별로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일제시대부터 시작해서 들어와서 이제 그 일제시대에 얼마나 어려움 많이 당했습니까? 예, 어려움 많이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예배를 못하게 하고 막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목숨 걸고 예배 드렸잖아요. 그래서 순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 피의 은혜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가 성장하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6.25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데 그냥 불질러서 다 죽이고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배 드렸어요. 그랬는데 그 믿음의 후손들이 복을 받아서 이 나라의 교회가 왕성해지고 풍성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는 밤에 비행기를 타고 내리면은 얼마나 놀란지 모른대요. 그 빨간 십자가가 얼마나 많은지 막 깜짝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 십자가가 십자가 가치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요? 아무것도 아닌 우한 코로나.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런다고 그래요. 코로나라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그런 줄 알고 한국 사람에서 발생된 줄 알고 다 세계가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차이나 19라고 하자. <laughs> 그런다는 거예요. 코로나 19라고 하니까 한국에서 발생한 줄 안다는 거예요. 그 말이 맞아요. 사실 중국에서 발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차이나 19가 맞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WHO에서 그걸 코로나 19로 명명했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말마다 다 코로나 코로나 그러니까 세계가 다 야, 대한민국이 아주 발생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요.
하여튼간에 이런 일들까지도 이 나라가 얼마나 어리석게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이런 말씀이에요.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는 승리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을 의지해요? 사람을 의지해요. 권력을 의지해요. 예, 어떤 무엇인가를 의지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교회가 교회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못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이기적인 사람이다. 이기적인 복만 구한다. 자기만 위한 복을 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술수는 우상 숭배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이니라. 지금 탐심이 얼마나 판을 치고 있습니까? 그러죠? 악한 자들이 다 높은 자리에 가가지고 악한 짓을 다 하고 있어요. 이 나라를 완전히 막 망치고 있어요. 이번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니, 우리 국민이 그냥 그 총살 당해가서 죽고 불에 태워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그거에 대해서 뭐 누가 하나 책임지는 사람 없잖아요. 다 어떻게 빠져나갈 생각만 하고 있죠. 어떤 목사님이, 이분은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 없던 분이에요. 근데 어제 만났는데, 아이고, 목사님 말씀이 맞아요. 이 나라가 점점 점점 큰일 났어요. 이거. 이제 완전히 공산주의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지요? 왜 그러냐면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국가 지도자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잖아요. 아멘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도 사랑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악한 계략을 물리치고 악한 자에게 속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13절까지 말씀해 보면은 거기에 뭘 말하고 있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주기도문이 있어요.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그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해요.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가 사함받았으니까 다른 사람도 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악한 것에 빠지지 않고 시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무엇 때문에 이 말씀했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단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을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냐? 요한복음 8장 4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자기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우리는 그런 소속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게 하고 우리를 그 안에 들어오게 하셔서 구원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상을 멀리해야 된다. 지금까지는 우상을 섬겼다 하더라도 이제는 우상과 타협하지 말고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은 그걸 가지고 뭐라 사단을 섬기는 거다. 사단. 사단은 뭐죠? 하나님의 방해자죠. 자신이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하든지 귀신과 타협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악한 자들과 타협하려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절이나 무당을 찾아가고, 예. 그래서 또 듬뿍 돈을 주면서 나에게 복을 달라 그러고 별별 걸 다 하죠. 아, 이번에 나 우리 아들 서울대학교 가야 되는데, 예, 뭘 하면 서울대학교 가겠어요? 예, 예. 돈을 많이 내고 굿을 하십시오. 뭐 이런 거예요. 그럼 되겠어요? 이런 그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이 우리 원래의 악한 자의 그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부족하게 그지없고 보잘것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쳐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항상 주를 바라보며 주를 의뢰하고 세상의 악한 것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에 굳게 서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상 숭배는 뭐냐? 우매합니다. 우매하다 그랬어요. 간교하다 그랬어요. 사술의 노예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사사기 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에 들어가면 거기 들어가서 악한 무리들을 다 쫓아내고 완전한 새로운 생명으로서 새로운 민족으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겠다는 거예요. 왜요? 너희 믿음을 보려고. 너희 믿음을 보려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해 주지 아니하고 조금씩 남겨놓은 것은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믿음을 보려고 하는 거라. 그래서 우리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라도 하나님은 나의 편이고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결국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5장 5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해요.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정녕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허무하게 될 것임이라 하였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는 사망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우상이 들끓고 있고 우상 숭배가 너무 강한 곳이기 때문에 거기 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해요? 근데 가잖아요. 그런데 예. 가지 말라 해도 가. 예. 그래서 명절 때 보면 어떻게 해요? 다 가지 말라 그래도 가고 예배가 없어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사는 게 우리 모습이라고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 원래의 그 악한 것이 우리를 주장하고 있다는 걸 말씀해 주세요. 이제는 그걸 벗어나야 됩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예, 벗어나서 어떻게 돼야죠? 우상 숭배하는 것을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자는 결국 저주와 형벌을 받을 악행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상만 섬기는 자는 최후가 어떻게 되냐? 바로 계시록 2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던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둘째 사망. 둘째 사망에 지옥 들어가는 거예요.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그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첫째 사망은 내가 죽는 것이 첫째 사망이에요. 둘째 사망은 형벌을 받는 것이 둘째 사망이란 말이에요.
요한계시록 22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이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성 밖에 있다는 천국을 벗어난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지옥에 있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버림을 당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버림당하지 않도록 믿음을 잘 지켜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귀신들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이방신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이방 권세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시대에도 보면은 열왕기상 21장 25절로 26절로 이렇게 말씀해요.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습니다. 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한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이세벨은 아합의 부인이죠. 근데 그는 바알신을 섬겨요. 그래서 이 아합은 하나님보다 바알을 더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게 됩니다. 망하게 됩니다. 망하게 되는데 그 망하게 된 그것이 어떤 거 뭐라고요? 우상에게 복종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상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됩니다. 완전히 벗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완전히 벗어버리고 이제는 뭘만 해요? 하나님만 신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합은 나중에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전쟁에 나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이 그냥 어떤 병사 다른 이제 적군이겠죠? 쏜 화살에 그냥 맞아가지고 죽게 돼요. 죽게 돼요. 죽게 되는데 화살 맞으니까 경고 오는 자에게 빨리 이 전장터를 빨리 빠져나가자. 근데 너무 전쟁이 맹렬하니까 빠져나가지 못하고 지쳐가지고 피를 많이 흘려 죽고 마는 거예요. 근데 그 피를 개가 다 핥아 먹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비참한 죽음이 돼서는 안 된다고 말이에요. 뭐 하다가? 우상만 섬기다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신명기 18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기름을 말하는 자나 복술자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 용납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뢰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곳에 던지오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우리가 우상을 섬기게 되면 이런 처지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귀한 그릇이 되어야 되는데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21절에 이런 말씀해요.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정결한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다른 부유물이 섞이지 않는 그런 깨끗한 믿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 보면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과 고생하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 만일 그리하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니라. 또 고린도서 5장 11절에 이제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악한 자와 같이 먹지도 말래요. 우상 숭배하는 자와 같이 먹지도 말래요. 그러면서 요한일서 5장 21절에 보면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입니다. 우상에서 멀리해서 승리해라. 계시록 20장 10절에 또 말씀하죠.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니 거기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여기 가면 안 되겠죠. 우리가 실컷 믿음 가지고 있다가 믿음 지키고 있다가 결국 지옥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사도행전 14장 15절에 이런 말씀해요. 가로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는 너희와 같은 성경을 가진 사람이라. 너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 복음 전하는 것을 보고 와, 신이 왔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막 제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아라. 그게 아니다. 하나님만 제사해라. 하나님께만 예배해라. 이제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상 숭배자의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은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우상 숭배자는 비심과 타협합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우매하고 간교하고 사술의 노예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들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결국 저주와 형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는다 하면서 우상 섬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